안녕하세요, 단장입니다. 오늘은 툴을 한 개 더 만들었어요. 만든 게 그 툴 들어가면 오티스 비통, 요 위에 있는 거 오티스 비통을 접속하는 어플 만들었거든요. 이게 보면 연결도인데 처음 하면 들어가면 연결도 놓으시고요. 접속을 안 했을 때 이대로 만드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카페에 만드는 뭐 사진이나 올려드릴게요. 실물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인터넷에 파는 게 아니라서 이건 진짜 자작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요 사 핀짜리 일, 이, 삼, 사, 사 핀짜리 이게 구하기가 뭐 어떻게 구해서든지 만드시면 돼요. 일단 이걸 오픈을 하면은 오픈이 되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아래 보라색 단추, 보라색 단축키를 누르면 현재 저장되어 있는 게 떠요. 뜨죠. dis underbar 피엔을 원래 글자를 쳐야 되는데 단축키를 만들어 놨거든요. 보면은 영 번에 공팔공 팔육공에 이이이오 들어가 있고, 삼 번에 전화번호 들어가 있고, 구 번에 또 오티스 전화번호겠죠. 이게 들어가 있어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바꿀 때는 요 밑에 reg underbar pn 이렇게 치시면 되거든요. 바꿔볼게요. 바꿀 때는 이거 스크롤 좀 위로 올리시고 reg underbar pn 영 번째, 현재 영 번째가 공팔공에 팔육공에 이이이오, 영 번째 한 칸 띄우고 한 칸 다 띄어야 돼요. pn 한 칸 띄우고 영, 한 칸 띄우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해갖고 라이트 누르시면 끝납니다. 그래가 다시 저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 보면은 돼 있죠. 몇 번 더 올릴게요. 보면은 영 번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들어가 있죠. 그럼 이제 세 번째를 바꾸고 싶다. 그럼 세 번째도 알이지피엔 영 저걸 갖다가 삼을 바꾸고 한 칸 띄우고 요거는 영까지 붙이고 라이트 써진 거예요. 이 글자가 올라오면. 그래 다시 확인해 보면 세 번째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영까지. 그럼 번호가 구, 아홉 번째도 일육육일에 육오칠팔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도 바꾸고 싶다. 그럼 구 바꾸고 일, 이, 삼, 사 뭐, 뭐 자기 전화번호 아시죠? 모르는 사람 있거나 자기 전화번호 외우면 좀 머리 아프고, 회사 전화번호가 괜찮겠죠? 회사 전화번호 땡땡땡에 땡땡땡땡땡땡 해가지고 라이트 딱 하면은 바뀐 구 번도 삼, 사, 오, 육에 바뀐 게 보이시죠? 이러면은 OTIS EDP 시리즈는 거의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노트북 없을 때 폰으로 하시면 돼요. 전화로 안 될 때 다 폰으로 해야 되니까. 네, 접속하는 거는 다 그 뭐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접속 연결도는 어, 카페나 올라와 있거든요. 케이블을, 케이블만 만드시면 돼요. 네, 더블비 케이블 그대로 사용하시고 그 앞에 다는 케이블, 자작 케이블만 새로운 모양으로 다시 이 그림대로 만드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이거 말고 티센 거하고 어, 티센 인버터하고 티센 비통하고 한기술, 한기술 거하고 따로 만들어 올려 드릴 테니까 일주일에 한 개 정도는 올려 드릴게요. 요즘 요거 만든다고 정신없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